지만 저희가 첫 번째 시간에는 첫 번째 저희가 열두 번의 시간에 내실을 다지기 위해서 잘 나아가기 위해서 요가의 정의를 좀 짚고, 요가란 마음작용 제어이고 우리가 매트 위에서 하는 동작을 아사나라고 해요. 아사나의 정의도 짚고 아사나의 하는 목적도 짚으면서 그 목적성에 맞게 열두 번의 과정을 채워나가요. 그래서 요가란 마음작용 제어라고 하고, 이 마음작용 제어를 매트에서 잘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연습하는 것을 아사나라고 하고, 아사나란 스티라 수캄 아사남이라고 해요. 그래서 조금 토대, 오늘 토대를 다지는 시간이죠. 뿌리의 시간인데 토대가 스티라 잘 다져지면 수캄, 좀 불필요한 긴장감은 완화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스티라 수캄 이 양극단 에너지가 아사남 잘 조율된 상태를 아사나 요가 상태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아사나를 하는 목적도 우리가 요가의 목적이 명상이잖아요. 마음작용 제어였잖아요. 그래서 좀 고요하게 머무르기 위해서 이 척추의 공간을 잘 펴야 한다고 해요. 척추가 애씀없이 잘 펴지면은 좀 더 주의를 안쪽으로 거둘 수가 있죠. 그래서 척추를 잘 펴지 못하게 하는 나디로 에너지가 가장 필요한 에너지가 흐르지 못하게 하는 세 구간, 요추, 흉추, 경추, 디스크가 쉽게 유발되는 구간을 요가에서는 그란티, 결절, 매듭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 매듭을 풀어주는 테크닉이 반다기 때문에 저희가 사 주차 과정 중에서 첫 주차 과정은 가장 주요한 테크닉 반다를 잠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반다 중에서도 가장 일 번 차크라에 머무르는 뿌리 반다를 잠가볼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체질 중에서도 위로 잘 뜨지만 창의적인 체질이지만 풍공의 에너지가 우세하지만 지수의 에너지가 좀 부족한 체질이 grounding이 잘 안 되는 체질이 바타여서 특히나 바타를 위한 그라운딩 요가라고 제가 타이틀을 붙이고 있고, 뿌리 차크라의 메시지가 몸과 연결되는 땅과 연결되는 공간이어서 지금 여기 현재였죠. 나의 의식, 의식이 지금 여기 현재 잘 정박하면 우리 의식의 무한함을 깨울 수 있다 해서 저희가 첫 강의 진행하는 플로우 이름을 만달라, 원을 뜻하거든요. 원으로 도는 요가를 진행하다가 저희가 구월 도서에 만달라라는 표현 대신 만디르라는 표현, 성스러운 공간이라는 표현이 제안되고 있어서 요 구월 달부터 만디르라고 이름을 바꾸면서 이 만디르에서 제안되고 있었던 것이 만트라였죠. 그래서 이때부터 오프닝 만트라와 클로징 만트라로 첫 강을 열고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만디르 플로우를 저희가 사 강, 봄이 한참 깊어졌었던 봄 중에서도 가장 봄다운 춘분이 지나고 나서 청명을 앞두고 저희가 오 샹들리제라는 곡으로 그 우리 봄비가 막 내렸었던 그 시즌에 딱 그 샹들리제를 나눴었던 그 날도 막 봄비가 내리기도 했어요. 요 샹들리제 거리에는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있어요 라는 그런 노래 가사를 담고 있는 샹송에 맞춰서 저기 오늘 어, 그 플로우를 진행했었는데 오늘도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이 실은 내 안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바꿀 수 있다라는 책, 책의 내용들이 언급되고 있어서 요 샹들리제, 저희가 봄에 했었던 요 샹들리제라는 곡으로 만디르 플로우를 진행해 보실 것이고, 요 시간에는 저희가 나다움의 공간, 뿌리의 공간이기 때문에 나답게 잘 움직이기 위해서 셀프 요가를 권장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의 셀프 요가 곡은 제가 어, 어제 그제 애들이랑 대전에 아쿠아리움 갔다 왔는데 그 인어 그 수중 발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must have love, 그러니까 사랑을 챙겨야 돼 라는 뜻을 담고 있죠. 그래서 하얀 눈이 내려와 하면서 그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면서 막 이렇게 <laughs> 수중 발레를 하시면서 너무 노래가 좋았던, 좋았던 게 떠올라서 요 곡에 맞춰서 오늘 셀프 플로우도 한번 진행해 보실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딱 그 하얀 눈이 막 듬뿍 내리는, 내린다는 절기, 딱 대설을 일주일 정도 앞두고 있죠. 그래서 오늘 대설 셀프 플로우는 그렇게 하얀 눈이 펑펑 내려와 라는 그런 노래 가사를 담고 있는 Must Have Love라는 곡에 맞춰서 한번 진행을 해보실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아사나의 토대가 되는 것, 뿌리가 되는 것이 야마와 니야마다에서 지금처럼 이렇게 상현달 시즌은 외부와 관계 맺기 좋은 시즌이다 해서 야마를 나누고 있고, 저희가 육 강 시간에 뿌리 차크라 시간은 하얀달 시즌, 디톡스 시즌이다 해서 내부와 잘 관계 맺기 좋은 시즌이다 해서 니야마를 한참 나누고 있죠. 그래서 오늘 책에서도 그 사뜨야, 우리의 감정과 에너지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하면서 요번 달 책 요 저자는 그 에너지 의학, 서양에, 서양에서는 그 에너지 의학이라는 것이 하나의 학문으로 있나 봐요. 그래서 실제로 의사들과 협력을 해서 그런 협력을 해서 어떠한 작업들을 많이 하나 봐요. 환자를 치유하기 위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개발하나 봐요. 그래서 요분은 특히나 좀 직관이 뛰어, 그 타고나기를 직관이 뛰어나서 사람을 보면 동시에 그 사람의 질병이 파생되었었던 그런 감정들이 캐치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것을 조금 더 어, 프로그램화 시키면서 다른 사람도 그렇게 타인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치유 테크닉들을 연구하시는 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의 에너지와 감정은 사뜨야, 거짓말하지 않고 그것이 좋지 않은 에너지가 외부로 표출되는 것이 질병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질병에 책임을 질 수 있어야 된다. 질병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표현이 그 일 장에서 언급되고 있어서 오늘의 야마는 제가 사뜨야랑 아힘사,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를 가장, 우리 보디리셋에서도 그렇죠. 좋지 않은 음식을 막 먹으면 질병에 노출되고 자연과 가까운 탈문명화된 생채식을 먹으면 질병이 저절로 치유된다는 원리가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어서 아힘사, 가장 나를 해칠 수 있는 사람이 나이기 때문에 내가 나를 아힘사할 수 있다면, 돌볼 수 있다면 좀 더 외부와 원활하게 관계 맺을 수 있다, 외부에게 폭력을 입히지 않을 수 있다라는 사항이 또한 아힘사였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사뜨야와 아힘사도 한번 나눠볼 것이에요. 그래서 물라다라차크라, 집단 무의식의 공간이죠. 그래서 저희가 보디리셋에서도 이 아토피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가지고 있는 그런 집단 무의식, 고정관념은 난치병이다라는, 난치병이라는 고정관념 때문이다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뿌리 차크라, 그런 집단 무의식에 많은 영향을 받는 공간이라고 하죠. 우리 이 번 차크라부터는 선택된 관계 안에서 많은 영향을 받지만 일 번 차크라는 선택 밖의 영역에 많은 영향을 받는 공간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 프랑스인이라면 조금 더 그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조금 더 뿌리 깊숙이 박혀져 있겠지만 우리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그 공동체주의가 이렇게 뿌리 깊이 박혀져 있어서 우리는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프랑스인의 어떤 관습이 있는 것처럼 그런 집단 무의식적인 사고관에 많은 영향을 받는다고 해요. 그것이 나라, 보통 부모님의 많은 영향을 받는 공간이라고 하죠. 그리고 그런 안전함과 두려움에 많은 영향을 받는 공간이고, 그래서 우리 책에서도 계속해서 그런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가 언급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 현재의 공간이고 타마스, 지로 분류되죠. 땅으로 분류돼서 그런 에너지가 잘 또 배출되는 아빠나 바유가 흐르는 공간이어서 이 시간엔 또한 그런 무거움을 잘 내보내는 grounding flow를 진행하고 있고, 가장 본능적인 컬러, 물질을 잘 다스리게 도와주는 빨강색의 컬러와 가장 본능적인 감각기관, 후각과 연결되어 있고, 그런 먹는 것에 의해서 몸에 많이 영향을 받는다는 물질층, 육체층, 안나마야 코샤의 영향, 영향에 많은, 많이 영향을 받는 공간이 오늘 깨울 뿌리반다가 머물러 있는, 뿌리반다가 머물러 있는 뿌리 차크라라고 하죠. 그래서 오늘 그렇게 뿌리 차크라 안에 머물러 있는 뿌리반다를 부장가 뱀자세를 통해서 한번 익혀보도록 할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달에 열두 가지 ritual을 나눴죠. 그래서 제가 그 ritual을 열세 번째로 붙일까 그냥 다시 처음이니까 첫 번째로 붙일까 하다가 열세 번째부터 하면 좀 이렇게 숫자가 계속 이렇게 번복이 될 것 같아서 다시 처음이라는 의미로 다시 일, day one ritual로 한번 이렇게 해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구월 달에 아유르베다 열, ritual 열 가지를 나눴고 십일월 달에 열두 가지를 나눠서 지금까지 스물두 가지를 나눈 거거든요. 그래서 십이월 달에도 열두 가지를 나누면 서른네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처음이라서 day ritual 첫 번째로 한번 적어보았어요. 그래서 우리 day ritual 지난달 열, 열한 번째와 열두 번째가 모두 알러지 질환이었죠. 그래서 천식의 치유법으로 탈문명화가 되어야 된다면서 생채식이 계속해서 autophagy 효과가 중요하다면서 절식이 계속해서 권장되고 있었고, 비염도 완치할 수 있다 하면서 이 단쇄 지방산이 많아야지만, 단쇄 지방산 섬유소로 인해서 단쇄 지방산이 많아져야지만 장누수 증후군으로부터 나를 보호할 수 있어서 이런 비염까지도 완치할 수 있다, 염증성을 낮출 수 있다라는 표현이 언급되어 있었는데, 이런 알러지 질환 중에서 하나인 이 아토피도 우리가 난치병으로 알고 있지만 요분의 주장이 아닌 그 일본의 학회에서는 굉장히 유명하다고도 해요. 완전 생채식을 집필한 저자도 이 아토피는 정복할 수 있는 질환이다라고까지 표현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분이, 어, 요분이 지금 연세가 꽤 많이 드셨겠지만 삼십 대 의사 시절에 그 일본 학회, 이런 생체식 학회에 갔는데 거의 칠십, 팔십 대 노인분, 노인 의사분이 이 학회를 이끄는데 머리가 완전히 새까맣고 머리가 완전히 빼곡하고 눈이 어린아이와 같이 초롱초롱해서 굉장히 깜짝 놀랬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 배워가지고 지금까지도 환자를 이렇게 치유한다고 해요. 그분에게 영감을 받아서. 그래서 어, 우리 서양의학에서도 우리 아토피가 일어나는 원인을 이 두 가지로 규명을 한다고 해요. 치, 피부 장벽이 약화되었기 때문에, 이 피부 장벽이 약화가 된 것은 유전자가 변이되었기 때문에, 변질되었기 때문에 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그 유전자의 변이를 막기 위해서 보습제를 처방시켜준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토피 때문에 이제 알러지 때문에 피부과 가면은 보습제를 처방해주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알레르기 염증 반응, 그러니까 과잉 염증 반응, 소장 내에 세균이 과다 증식함으로써 과잉 면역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알레르기 염증 반응이 일어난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크림과 면역 주사를 처방한다고 해요. 근데 우리 이러한 아토피 알러지 질환은 문명이 만든 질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좋지 않은 음식으로 장이, 장에 세균이 과다 증식해서 일어난 그런 질병이기 때문에 장내 환경을 바꿔야지만 정말로 완치가 된다라는 표현이 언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보습제보다 스테로이드 크림과 면역 주사보다 생체식이 조금 더 확 강력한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어, 정말 완치하고 싶다면 이런 탈문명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된다, 생체식을 선택할 수 있다라, 있어야 된다라는 표현이 언급되고 있어서 굉장히 전 좀 놀랬거든요. 스테로이드와 이러한 면역 주사가 조금 더 강력한 항균 역할을 할 것 같은데 생체식이 더 강력한 항균 역할을 한다고 해서 조금 놀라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생체식 더불어서 스트레스를 잘 관리할 수 있다면, 그리고 요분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상상연습, 확언 명상이었죠. 그래서 내 피부는 아름다워 라고 상상하고 그것을 마인드셋 할 수 있다면, 그리고 저희가 지난달 도서에서도 나를 치유하면 세상이 치유된다 해서도 그 소금물 반신욕이 언급되고 있었죠. 소금물 반신욕을 하면서 몸을 돌볼 수 있다면, 사랑해 감사해 라는 마인드셋으로 몸을 돌볼 수 있다면 아토피는 정복할 수 있는 난치병이 아닌 완치할 수 있는 질환이다라는 표현이 언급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힘사, 내가 나를 가장 힘사할 수도 있고 아힘사할 수도 있다는 그런 존재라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요번 달 책은 제가 그 재즈 요가 할 때쯤에 이렇게 시간표를 올리죠. 그래서 그때쯤에 조금 큰 서점을 한번 돌거든요. 근데 <laughs> 요번 달, 지난달도 그렇고 요번 달도 그렇고 손에 걸리는 그 요가책이 너무 좀 뻔하기도 하잖아요. 요가 그렇다고 해서 그 젊으신 분들이 쓴 에세이집 우리가 읽을 수는 없는 노릇이고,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또 집에 있는 책이 눈에 띄어가지고 요 책, 요 책을 저, 저는 읽은 지 좀 됐는데 요 책도 지난달 서적과 같이 차크라를 좀 중점적으로 언급하고 있어요. 요가를 언급하고 있진 않지만 우리가 요가를 하는 목적이 나디를 깨우기 위함이라고 했었죠. 이 나디 안에 그러면 요가에서 정의하고 있는 그 차크라를 우리가 탐구하는 것은 요가인으로서 저는 해야 되는 방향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차크라에 대한 얘기를 계속해서 하거든요. 근데 이 책은 또한 특이하게 차크라에 대한 언급을 좀 상세하게 하고 있어서 요번 달 책은 요걸로 한번 선정해 보았고, 그래서 그 한국만 해도 이 에너지 의학이라는 용어도 없고 이 에너지를 다루는 분들과 의사분들이 협력도 잘 안 하죠. 근데 서양 분들은 그런 협력작용이 이뤄진다고 해가지고 좀 와닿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는 첫째 아이도 둘째 아이도 다 자연주의 출산, 집에서 아이를 낳거든요. 근데 <laughs> 근데 이제 충주가 조금 더 그래도 서울 수도권보다는 좀 작은 지역이긴 하잖아요. 그래서 이 그때만 해도 산파분이 또 충주에도 없으셨고 그 진료를 충주에서 보러 가면은 다 반, 의사 선생님이 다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첫째 때는 그냥 청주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병원도 청주를 막 다녔는데 둘째 때는 그럴, 그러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 그 주기 꼭 받아야 되는 필수 검진을 다른 지역까지 왔다 갔다 받기가 너무 번거로워서 충주에서 받아, 받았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좀 좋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의사분들이 그거를 믿지를 않으니까 조금 의심하면서 계속 점검을 하시고 괜히 점검하지 않아야 될 것까지 해서 실은 조금 안 좋은 치료까지 받아야 했거든요. 근데 지금 돌아서 보면은 그냥 <laughs> 산모, 그 삼, 산파 선생님의 말을 듣고 그냥 그것까지는 안 했어도 좋았을 텐데, 근데 이제 너무 그게 협력 관계가 좀 안 돼 있는 거죠, 아직까지만 해도. 그리고 그 청주나 그 저는 청주로 다녔는데 수도권만 해도 그런 그 그 자연주의 출산이랑 그런 걸 협력하시는 의사분들은 그걸 좀 믿고 가시는데 그런 게 안 돼 있는 이런 지방들은 너무 쓸데없이 너무 의심만 <laughs> 하셔가지고 괜히 피곤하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서양은 조금 그게 돼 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신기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일 장에서 저희가 요번 주는 그 에너지 의학의 세 가지 원칙 중에서 그 오늘은 첫 번째, 그 다음 시간 우리가 이 강 시간엔 두 번째 원칙, 삼 강 시간엔 세 번째 원칙을 한번 나눠볼 것인데, 그 첫 번째 원칙이 아까 사뜨야, 자기가 살아온 역사가 바로 자신의 몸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질병의 책임을 다할 수 있어야 되고 우리는 우리의 몸을 바꿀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져야 된다라는 표현이 언급되고 있으면서, 에너지와 감정은 거짓말을 하지 않고 질병은 그런 에너지장, 감정에서 발현된 질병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우울증은 감정에 많은 영향을 받는 질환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생의 모든 순간의 태도와 의견, 신념이 맺고 있는 관계가 생물학적 구성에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때 이러한 에너지 치유 과정이 잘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요 첫 번째 원칙에 이제 표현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분과 의사분이 만든 그 치유 프로그램이 이렇게 다섯 가지 단계가 표현되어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이 우리 보디빌에서도 계속해서 표현되고 있는 그 채식 위주의 건강한 식단이 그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에어로빅이 또한 제안되고 있더라고요. 막 뛰는 운동. 그리고 세 번째는 금연. 네 번째는 조금 신기하기도 했었는데 사십오 분간 복부를 마사지하는 테크닉이 그 중에 한 가지라고 해요. 그래서 사십오 분 동안 복부를 마사지할 수 있을지 <laughs> 차라리 훌라후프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그리고 다섯 번째는 심리치유가 그것 중에 하나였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서양 사회에는 그 의사분들과 이런 에너지를 다루는 분들이 협력을 해서 이런 치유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환자를 조금 더 직접적으로 치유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러한 몸을 바꿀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오늘 뿌리 차크라의 공간이죠. 음식에 많은 영향을 받는 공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내가 나의 몸을 바꾸겠다라는 의지로 식습관을 바꿀 수 있다면 아힘사, 나를 돌볼 수 있는 공간, 오늘 그러한 뿌리의 공간을 한번 깨어보도록 할게요.